안녕하세요 고개대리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6 c t 입니다 2020년식이며 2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M 스포츠 모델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들스퍼트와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6,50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배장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